안녕하세요, 너시입니다. 어, 오늘은 음, 인켈 칠공일공 앰프를 한번 손봐볼까 합니다. 어, 일단 고치기 전에 음, 이렇게 회로도 하나를 구했고요. 어, 혹시 뭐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어, 이것도 뭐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앰프가 굉장히 오래됐죠. 한 구십삼 년도 좀 제품인 걸로 알고 있는데 거의 한 삼십 년이 됐습니다. 음, 저 중고로 구했고요. 내부는 원래 이렇게 깨끗하진 않았고요. 먼지가 아주 가득 쌓여 있었는데 물티슈하고 뭐 면봉을 이용해서 좀 깨끗하게 제가 닦았습니다. 그래서 먼지는 뭐 대충 씻어낸 상태고요. 문제가 뭐였냐면 음, 한쪽 채널이 출력이 안 되는 겁니다. 출력이 안 돼서 흔히들 알고 계시는, 어, 이 앰프 같은 경우에 릴레이가 있습니다. 스피커단 앞에. 어, 얘가 두 개가 릴레이인데, 어, 달려있는 제품은, 어, 마츠시타에서 나온 제품이, 어, 원래 그 릴레이로 달려 있습니다. 어, 마츠시타 제이씨 투에이디 디씨 이십사 볼트. 근데 사실 이 릴레이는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순정 신품은 그 일본 내에서도 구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예전에는 이 칠공일공 모델이 굉장히 고급 모델이었습니다. 그만큼 부품도 굉장히 좋은 부품을 썼는 것 같고요. 국산 앰프라고 하지만 고급 앰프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도 칠공일공 앰프가 소리가 좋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요. 들리는 이야기로는 어, 독일에 수출돼서, 어, 굉장히 호평을 받았다, 어, 그런 소리도 있습니다. 이 문제가 한쪽 스피커 출력이 안 돼서 저는 일단 릴레이 교체를 했고요. 어, 대부분 뭐 릴레이 쪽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환되는, 어, 릴레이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어, 제가 신품으로 교체한 릴레이는 오므론에서 나온 릴레이입니다. 어, 지사더블유 이이일이 피 유에스 티브이 파이브. 어, 예, 호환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어, 같은 모델을 쓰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어, 이 릴레이로 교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면 이제 릴레이 문제는 뭐 사라질 겁니다. 보통 이제 릴레이가 안 된, 안 되는 경우는, 어, 저희가 음악을 듣다가 갑자기 끊어진다든가 아니면 잡음이 좀 많이 난다든가 뭐 여러 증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미 삼십 년 정도가 되는 앰프이기 때문에, 어, 릴레이는 신품으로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릴레이를 교체를 하고도 사실 이 앰프를 들었는데 한쪽 스피커에서 출력이 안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회로도를 한번 구해봤고요. 어, 앞단에 이제 그 볼륨 컨트롤 단이 있고요. 그리고, 어, 이쪽은 이제, 어, 평활단, 그리고 이제 메인보드 이제 증폭하는 부-, 부분이 있고, 어, 이쪽은 이제 phono 기판이 있습니다. 앰프의 출력이 안 되는 그 상황을, 어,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 모노로 했을 때 될 때도 있고 안 됐습니다. 그리고 스테레오 모드에서도 동작을 안 했고, 볼륨 컨트롤단, 톤 컨트롤단을 거치지 않고 이제 바로 파워 쪽으로 출력을, 어, 입력을 보내주는 기능이 있는데 다이렉트 스위치가 있습니다. 다이렉트 스위치를 눌렀을 때도, 어, 한쪽 채널에 출력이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가장 의심을 했던 부분이, 어, 이쪽 그 평활회로가 이제 두 개로 나뉩니다. 예, 약간 좀 큰 다이오드 있는 부분은, 어, 이 메인보드, 마더보드 쪽에 예, 평활 커패시터 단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작은 다이오드하고 이 커패시터, 천 마이크로패럿짜리 커패시터인데 이거는, 어, 톤 컨트롤 단 쪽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호가 들어와서 이제 톤 컨트롤 단을 거쳐서 이 증폭부로 오는 구조인데, 일단 톤 컨트롤 단을 저는 의심을 한번 해봤고요. 어, 그 이전에 이제 그 톤 컨트롤 단에, 어, 전원을 공급하는 쪽을, 음, 먼저 의심을 해봤습니다. 전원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어, 아마 톤 컨트롤 단의 작동이 원활하지 않으니까, 음, 이 톤 컨트롤 단 쪽으로 들어가는, 어, 평활회로에, 어, 커패시터 두 개를 교체를 했습니다. 어, 어, 뭐 정확하게는 세 개를 교체를 했고요. 삼 점 삼 마이크로패럿, 어, 커패시터까지, 어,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교체를 하고 나니까, 음, 출력이 안 되는 문제는, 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칠공일공 모델을 쓰시는 분이, 어, 저 같은 고장 증상이 있으시다면, 어, 먼저 체크를 한번 해보셨으면 하는 게, 또 이쪽에 있는 그 평활단 커패시터를 한번 의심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어, 이왕 하는 김에, 어, 저는 recap도 한번 진행을 해볼까 싶고요. 이미 recap은 조금 진행을 했습니다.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노란 선 있는 이 부분이 톤 컨트롤 단에서, 어, 음이 가공해서 이제 파워단으로 어, 입력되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이 세 라인을 이용을 하면, 음, 사실 이 앰프는 파워 앰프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다른 프리앰프가 있으시다면, 어, 여기서, 어, 이 단자를 이용해서 신호를 입력하게 개조를 해주시면, 어, 파워 앰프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이쪽 그 전해들이 보이는데 여기서 커플링 커패시터의 위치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커플링은, 어, 여기 지금 저는 이제 니치콘 이에스로 교체를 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커플링이고요. 그리고 여기 OPAMP 앞단에 이제 작은 커패시터 아마 십 마이크로패럿인 것 같은데, 어, 요것도 이제 커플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일로 콘덴서 뒤쪽에 있는 요 두 개가, 어, 커플링입니다. 그래서 음의 변화를 한번 느껴보고 싶다는 분이 계시다면, 어, 여기 있는 세 부분의, 어, 커패시터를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귀찮다 그러면, 어, 요 두 개만, 어, 교체를 한번 해주시면, 어, 좀 다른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는, 어, 이 제이알씨 오피도, 어, 듀얼 오피인데 이 오피도 성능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굳이 바꾸시지 않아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앰프는, 어, 제가 느끼기에 굉장히 두툼한 음이 특징인 것 같아요. 오래 들어도, 어, 피곤하지 않은 음을 내준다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그런 특성이 있는 앰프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어, 제가 전원단을 교체하는 부분은, 어, 요 두 커패시터하고 그리고 여기 삼 점 삼 마이크로패럿, 어, 요 세 개를 교체를 했습니다. 리캡은, 어, 평활 커패시터도 저는 recap을 해줄 생각이고요. 이미 부품은 어느 정도 준비를 제가 해놓은 상태입니다. 저는 그 에코스에서 나온 팔천이백 마이크로패럿 팔십 볼트, 어, 커패시터로 교체를 할 생각이고요. 물론 그 이 평활 커패시터를 대용량으로 교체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음, 저는 그냥 같은 용량을 교체하는 거를 선호를 하고요.
음, 왜냐면 이제 설계된, 설계자가 설계를 했을 때 어떤 이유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고용량의 커패시터가 비싼 것도 있어서 아마 이제 단가도 생각을 했을 거고요. 뭐 그것도 그렇지만 정류하는 이 다이오드의 용량도 아마 관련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뭐 저 같은 이제 초보자가 단순히 이제 커패시터 용량을 갖다가 이제 올린다는 거는 저는 이제 상식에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돼서 같은 용량을 선호하고요. 제가 만약 용량을 부득이하게 증설을 한다라고 하면 어, 이런 전해 커패시터 같은 경우에 오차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퍼센트 안에서 저는 용량을 높여줄 것 같습니다. 이 평활 커패시터 용량을 높여주면 어, 저음이 향상된다라고 어, 많이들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냥 순정을, 어, 순정 용량을 선호하기 때문에 어, 저는 바꿔주지는 않을 거고요. 어, 설계한 분의 어떤 설계 의도를 어, 전 좀 지켜주고 싶은 그런 편입니다. 그래서 recap을 한번 해보실 분들은 이쪽 주위, 어, 여기 톤 컨트롤단에서 어, 들어가는 이 부위에 있는 커패시터들을 어, 새 부품으로 한번 recap을 해주시면 어, 좋은 음을 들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에 앞서서 전원부에 있는 커패시터들 먼저 음, recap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거의 대부분의 장비의 그 recap을 진행을 할 때 항상 이제 전원단부터 어, 손을 댑니다. 오래된 장비 같은 경우에는 항상 전원부 쪽에서 큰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다른 부분으로 이제 넘어가고요. 요즘은 뭐 회로도도 조금씩 보고 있습니다. 어, 이 원인을 뭐 찾아가는데 뭐 제가 뭐 전문가처럼 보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조금씩 도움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런 회로도에 보면 어, 체크 포인트에 어, 어, 전압을 체크할 수 있게 어, 전압 표시도 해놓고 어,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음, 대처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적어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유심히 보다 보면 눈이 좀 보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recap을 해서 어 제가 음 소리도 한번 녹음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어, 어, 이런 칠공일공이나 칠공삼공류 앰프를 구하셔가지고 recap 하신 다음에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면 만족스러운 소리가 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